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예배 다섯 번째 시간으로 공예배를 경건하게 드려야 합니다. 지난주에 여러 가지 실제적인 예배를 우리가 잘 드리기 위해서 지켜야 될 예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나눴는데, 오늘도 몇 가지 좀 더 하고 우리 예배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받으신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될 것인가, 그런 내용도 같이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예배를 경건하게 드리기 위해서 먼저 설교 듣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의 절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는 우리 마음을 집중해서 말씀을 듣는데 마음을 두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예배라는 한 시간이 사실은 뭐 짧은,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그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공예배 가운데, 주일 공예배 가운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예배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 사람이 변화되는 역사. 근데 그 역사가 특별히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영적인 치유가 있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주심으로 우리 심령에 부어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어떤 특별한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설교를 잘 마음을 집중해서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자세는 나한테 듣기 좋고 나한테 유익이 된다는 것라고 생각할 때 그것만 받는 것이 아니라, 항상 목사님을 통해서 전달되는 메시지, 말씀이 그게 나한테 찔림이 되고 때로는 나를 아프게 하는 말씀일 수도 있어요. 목사님이 어떤 그것을 뭐 누구 어떤 개인 성도를 지칭해서 그런 식으로 설교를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대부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면서 하기 때문에 때로는 나를 아프게 하더라도 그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필립스 브룩스라는 성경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설교라는 것은 설교자의 인격을 통해서 흘러나온 진리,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한 사람의 설교자, 목회자가 세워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연단의 과정을 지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학문적인 것뿐만 아니라 인격적인 것, 그리고 여러 가지 경험적인 것, 이런 모든 것들을 훈련을 시켜서 그 교회 공동체에 그 준비된 목회자를 보내게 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말씀을 선포할 때는 그런 하나님의 연단과 준비 과정을 통해서 설교자의 인격을 통해서 그 말씀이 녹아진 것을 성도들에게 이렇게 잘 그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서 이렇게 전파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됩니다. 나의 귀에 즐겁든 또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들을 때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죠. 가장 모범이 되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인데요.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에 우리가 보았던 말씀인데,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를 향해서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바울을 통해서 전파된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바울의 말로 듣지 않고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역사한다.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한다는 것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구원의 역사, 그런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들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말씀을 들을 때 그 모범적인 신앙이 각처에 퍼졌다. 1장 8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얼마나 그들의 믿음의 태도가 신실했으면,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으면, 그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것은 그것을 지식적으로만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런 순종적인 삶의 결과가 마게도냐, 그리스 지역에 있는 마게도냐, 아가야뿐만 아니라 모든 각처에 소문이 퍼질 정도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의 신실함이 정말로 칭찬 들을 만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설교해도 어떤 성도는 은혜를 받지만 어떤 성도는 무감각하거나 오히려 상처를 받고 교회를 안 나오겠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을 사람의 말로 들으면 상처를 받거나 그리고 말씀이 전혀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때 그 속에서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시간, 특별히 설교를 들을 때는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공예배를 경건히 드리기 위해서는 헌금은 정성껏 드려야 합니다. 헌금을 드리는 것, 봉헌을 드리는 것도 예배의 의식이고 예배 순서에 포함된 예배 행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단순하게 이것은 기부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요소라는 거, 특별히 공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시간에는 헌금하는 시간이 없잖아요. 주일날 공예배 때 특별히 우리가, 물론 이제 구역예배 때나 이럴 때는 하지만은, 그러나 특별히 공예배는 하나님과 언약관계 속에서 드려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이기 때문에 이 봉헌을 드리는 시간도 예배의 한 요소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누구나 찬송을 불러야 하고 누구나 설교를 듣고 누구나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처럼 헌금도 자율적인 것이 아니라 누구나 참여해야 할 예배 행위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공예배 때 드리는 헌금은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항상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한 요소라는 것을 생각할 때 단 일부를 드리더라도 예배하는 마음으로 정말 내 마음을 담아서 그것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즉흥적으로 눈치 보면서, 사람들 눈치 보면서 드리는 헌금은 차라리 안 드리는 게 낫다. 예배의 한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는 늘 마음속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부자들이 드린 헌금의 액수, 그리고 가난한 과부의 헌금의 액수를 아셨다. 이건 뭐냐면 예배를 드릴 때 봉헌하는 그들의 중심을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이, 여기서 보물이라는 것은 물질적인 개념을 말하는 겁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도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것은 성경적인 가르침이거든요. 그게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봉헌을 드리는 것은 마음이 있어야 드릴 수 있는 거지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드릴 수가 있어요. 특별히 사람들은 이 물질에 마음을 많이 쏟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봉헌은 이것은 그 봉헌 속에는 특별히 11조라는 개념도 마찬가지예요. 10분의 1은 하나님의 것이고 10분의 9는 내 것이다가 아니라 항상 10분의 1, 그리고 제 처음 것을 드리고 10분의 1을 드린다는 의미 속에는 항상 그 모든 것을 대표하는 개념이 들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것이라는 것은 그 모든 것을 대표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첫 것을 기뻐하시고, 그런 개념 속에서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에 그 아간이 그 자기 것을 취하잖아요. 그거는 뭐냐면 그것도 첫 번째, 가나안 성의 첫 번째 것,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고, 11조나 첫 번째 것을 드리는 것도 역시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이 가장 좋은 것, 첫 번째 것, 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11조의 개념도 10분의 1은 하나님의 것이고 10분의 9는 내 것이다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하나님은 드리는 자의 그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이 그 예물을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인데 뭐 물질을 성도들에게 혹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백성들에게 물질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전적인 주의 하나님의 주되심을, 주권을 인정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그 중심을 하나님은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을 드릴 때도 정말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헌금을 드리는 행위도 예배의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꼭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즉흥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에 준비된 예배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예배는 축도 후 성령이 끝날 때까지입니다. 온전한 예배는 그 모든 순서가 있다고 그랬죠. 그 온전한 예배는 축도가 끝나고 이제 뭐 반주자, 성가대가 없으면 반주자가 이제 반주를 통해서 이제 묵도를 하게 되죠. 그때까지 끝날 때까지라는 것이죠. 그것을 온전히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러므로 예배 모범으로서 마지막 축복기도 할 때까지 특별한 연고 없이는 출입함이 옳지 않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뭐 설교 끝나고 나가듯이 그렇게 나가는 거는 온전한 예배를 드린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온전한 예배는 축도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그 한 시간 동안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정성껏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축복기도는 소중합니다. 축복기도는 목사님이 하나님을 대리하여 복을 비는 기도입니다. 강복이라고 그러죠. 강복 하는 시간으로 엄숙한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축도가 끝날 때까지 묵상으로 기도하다가 반주자가 연주하는 후주에 따라서 교회를 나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대예배가 공예배가 끝나면 이제 담임 목사님이 이제 성도들 나갈 때 바깥에서 이제 기다리죠. 그래서 성도들이 예배 끝나고 이제 나가게 되면 다 일일이 이제 악수를 하면서 인사를 하는 시간을 갖는데, 저희 교회는 뭐 작고 또 그 다음에 예배가 끝난 다음에 우리가 친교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지만은 어쨌든 일반적으로 교회에서는 그래서 천천히 뒷좌석에 앉은 사람부터 일어나서 이렇게 차례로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자신이 앉았던 자리는 깨끗하게 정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이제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지켜야 될 예배 공중도덕이라는 것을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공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경건하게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하면서 예배를 드려야지, 정성껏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자료들이 우리 교회가 기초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특별히 이제 신앙생활 처음 하는 분들에게 있어서 이 전체적인 내용들을 가르치고 숙지시킴으로 인해서 기본적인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어떻게 할지를 우리가 앞으로 지도하는 그런 시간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예배라는 것은 내가 내 기분을 만족해 하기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고, 특별히 이 공예배, 수없이 우리가 일평생 동안 많은 예배를 드리지만 정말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가, 우리 개인 개인이 그 예배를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더라도 하나님이 정말 즐겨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가인과 아벨의 경우 가인의 제물을 하나님이 거절했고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죠. 창세기 4장 3절에서 5절에 보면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이 창세기 때도 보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어떤 제사는 하나님이 받으시고 어떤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도 이 예배, 이 제사라는 건 예배로 계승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어떤 사람이 드리는 예배는 받으시는데 어떤 사람은 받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거를 기억하면 정말 예배를 우리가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정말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히브리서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이 믿음의 예배를 그리고 그의 예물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봉헌을 드려도 봉헌을 받으시는, 그거를 받으시는, 물론 현실적으로는 교회에서 운영을 하고 교회 재정으로 들어가서 뭐 목사님의 사례비나 교회 운영비로 쓰지만은, 그러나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그 예물을 받으시는 예물이 있고 아무리 많은 돈을 들여도 받지 않는 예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원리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나중에 살펴보겠지만은 우리는 예배 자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요한복음 4장 24절에 선한 그 사마리아 여인과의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그래서 지금도 예배, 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자를 찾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령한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수가성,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야 된다 이렇게 가르쳤는데, 당시 유대인들의 예배는 형식적인 예배로 신령한 부분이 결여되어 있었습니다. 신령하다, 이제 영어 성경에 in spirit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신령한 예배, 마음이 없는 예배 하나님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in spirit, 그러니까 영으로, 우리의 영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드리는 것을 이제 이 신령하다, in spirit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없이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까요? 그럴 수 있죠. 마음 없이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형식적으로 와서 그냥 주일날 예배 드리는 시간이니까 형식적으로 와서 마음 없이 예배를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 시간에 와서 앉아 있는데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라면 차라리 세상 사람처럼 그 시간에 나가서 노는 게 낫죠. 하나님이 그 자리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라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in spirit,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clears throat> 겉의 모습보다도 1차적인 것은 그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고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이 있고 하나님을 향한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인가. 그 중심을 하나님은 보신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외적인 거겠죠. 그래서 우리 중심 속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정성된 예배면 겉모습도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겠죠. 겉으로 준비하는 것, 헌금을 준비하는 것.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in spirit, 우리의 신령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받으신다. 두 번째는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십니다. 처음에는 영과 진리로 했을 때 진리로라는 말 속에 진실로, in true라는 영어 단어를 쓰고 있는데, 사마리아 여인이 예배를 드렸지만 그것은 참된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요한복음 4장 22절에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했다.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예배를 드리는데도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그 받지 않는 예배, 이 불성실함이 아니라 진실한 방법 혹은 성실함으로 드리는 것. 이사야 당시 성도들은 재물은 풍성했지만 진정으로 회개하는 마음 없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차라리 예배 드리러 성전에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4장 1장 11절에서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그러니까 그 중심 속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형식적인 그런 제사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구약 모세 율법 가운데 정해진 절기인 월삭과 안식일, 그 다음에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오히려 제사 드리는 걸 싫어한다. 하나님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오히려 그 중심에 마음이 없는 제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 입장에서 내게 무거운 짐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노라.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정말 그 중심에 그런 진실된 마음이 없을 때 그 예배를 오히려 하나님은 무거운 짐으로 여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예배를 차라리 안 드리는 게 낫다. 그러니까 그 성회와 아울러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울러서 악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기 전에 너희 형제와 다툰 일이 생각나거든 예배를 드리지 말고 드리기 전에 형제에 가서 화해하라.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는 악행을 저지르면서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삶을 살면서 예배당에 나와서 가증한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정말 이 표현 속에 얼마나 치를 떨고 있습니까? 그거 오히려 무거운 짐이다. 그리고 나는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런 너희들이 절기를 지키는 행위와 아무리 많은 재물을, 무수한 재물을, 많은 돈을 나한테 뭐 헌금을 하더라도 나는 그것이 나에게 무거운 짐이다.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것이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이렇게 정말 예배하는 자, 진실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진실로 예배 드리는 자를 찾는다는 것이죠. 중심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 말씀 속에서 삶과 예배가 일치하는, 삶과 예배가 일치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마음에 숨겨진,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숨겨진 죄악, 그리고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행했던 우리의 행악과 또한 입으로 범죄한 것들, 이 모든 것들을 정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당사자들과의 화해 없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는 진실된 예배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성공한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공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은 단순하게 그 한 시간만 우리가 잘 예배 드리면 된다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 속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삶과 예배라는 것은 반드시 일치해야만이 거기서 드려지는 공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하나님은 그렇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지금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예배, 그렇게 예배 드리는 자가 많지 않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는 우리가 단순하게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 시간도 우리가 잘 정성껏 드려야 되겠지만은 그 예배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말씀과 일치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죠. 우리가 드릴 때, 예배를 드릴 때. 물론 공예배를 참석하는 게 기본이죠. 그 예배도 참석 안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물론 기본적인 거는 공예배, 그 예배를 사모하고 그 예배를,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예배 드리는 시간이 너무 기뻐야 돼요. 즐겁고 기쁘고, 우리가 성도들의 한 공동체, 성도들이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성도들의 가족들이 모여서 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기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고 준비된 봉헌을 올려드리고, 이 얼마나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 예배를 사모하고 그런 마음으로 와서 예배를 드릴 때 얼마나 그 예배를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그리고 성도들의 삶이 말씀 가운데 온전한 선한 행실과 선한 말과 그런 일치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공예배야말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그 예배를 받으시면서 네, 정말 우리가 인간을 만드신 그 만드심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주제로 다음 오늘은 여기까지 했지만 더 몇 가지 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들을 더 다음 주에 더 살펴보고, 정말 예배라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정말 그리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또 중요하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이런 거를 조금 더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